제가 딱 까놓고 얘기할게요. 상간녀 문제 주작 아닙니다. 예? 그리고 저는 떳떳합니다. 구라친 거 없고요. 방송하면서 누구한테 해, 방송하면서 누구한테 뭐 상처를 주고 뭐 피해를 준 적은 있겠지요. 근데 그거 이외에는 없다고요. 예. 난 주작질하고 말을 지어내는 사람이 아니거든. <laughs> 너네 사람을 잘못 짚은 거야. 뭐든 꼬투리 잡아가지고 까내리려고 하는 건 알겠어. 하지만 사람들이 적당히 해야지, 적당히. 귀엽게 봐줄 때. 아니 그리고 주작을 한다고 치면 애초에 내 새끼 이야기가 안 나와야지. 다른 걸로 주작질을 했어야지. 부모가 자기 새끼를 건드리면서 주작질을 한다고? 정신이 이건가? 어떻게 생각을 그딴 식으로 할 수가 있지? 아니 너무 사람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오랫동안 괴롭히고 상간녀가 저렇게까지 떳떳하게 뻔뻔하게 저딴 짓거리를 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놀라울 수는 있어. 너무 놀라워서 믿겨지지 않아서 저게 진짜 사실이 맞나 싶을 수는 있어. 그래도 그렇지 그딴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되지. 나는 지금 방송에서 매 순간 티를 안 내서 그렇지 속에서 피가 쫙쫙 마르고 있어요. 쫙쫙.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겁나 받아가지고 병원도 맨날 들락날락거려 이 사람들아. 차라리 주작이었으면 좋겠다. 주작이었으면. 그러면 힘들지라도 않지. 괴롭지도 않고. 내 새끼 때문에 내가 머리가 뚜껑이 열리거나 어? 제발 그놈의 망상 좀 멈췄으면 좋겠다. 제발 남의 아픔을 가지고 그딴 식으로 얘기를 안 했으면 좋겠어. 진짜 본인의 일이 아니라고. 내 말이 그 말이라니까 여러분. 차라리 주작이었으면 내가 마음고생이라도 안 하잖아. 돈 쪽으로도 손해도 안 봤을 거고. 어떻게 해서든 정신을 붙들고 살려고 지금 노력 중이에요. 설아 때문에. 내가 멘탈이 계속 나가면 안 되니까 미친 듯이 매일매일 그냥 악착같이 버텨내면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려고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한테 어떻게 댓글을 그딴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. 네. 사람 속마음은 알지도 못하면서 댓글에다가 그렇게 아는 척하고 그것이야말로 사람을 모함하는 거예요. 그딴 식으로 몰아가는 게. 걔네가 내 새끼를 왜 건드리겠어. 나 하나를 건드려서 내가 타격을 안 받는 것 같으니까 내 새끼를 건드리는 거잖아. 그 사람 함부로 모함하는 거 아니에요. 그렇게 함부로 모함하다가는 골로 가는 거예요. 입도 함부로 놀리면 안 되고요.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는 하루하루 진짜 악착같이 버텨내는 중이거든요. 상간녀가 세 명이냐고? 그냥 말도 마세요. 말도 마세요. 진짜 말도 마세요. 여러분들이 알아봤자 충격만 받지. 그냥 물어보지 마세요. 저는 그냥 이미 저 세상으로 간 사람이에요. 진짜. 저는 지금 이 지구에 살아있는 게 신기한 사람이에요. 여러분들이 뭘 알아요? <laughs> 진짜로. 영원한 비밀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 영원한 비밀이 어디 있어 이 세상에. 영원한 비밀은 없어. 시간이 걸릴 뿐이야. 빨리 알게 되느냐 아니면 늦게 알게 되느냐. 그냥 그 차이가 있는 거지. 그래서 저는 있는 그대로 너무 사실대로 다 얘기해서 문제지. 저는 누구처럼 막 주작질을 하고 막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이런 거는 못해요. 그 톡방에 나인 것 같다고 했던 디엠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 사람은 정말 내가 아니야. 그렇게 너에게 디엠을 한 사람도 나는 내 팬이라고 생각 안 해. 정말 나를 위한다면 그런 식으로 너에게 디엠을 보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. 그건 어디까지나 이간질이니까. 그 부분에 대해서도 네가 놀랬다고 했는데 그건 확실히 내가 아니니까 믿어줬으면 좋겠어.